아들아, 네가 태어나던 날 온 세상 훈타들이 코를 막았다. 오, 똥냄새. 똥문창이야, 똥문창이야, 똥문창이야. 똥문창이 태어났어. 형 컨디션 안 좋아? 야, 야 족밥! 야 족밥 발차기에 뒤져라.
나장형이다.
간다! 나오냐? 오냐? 온다! 온다 이 새끼야! <laughs> 이거? 아니야, 멋있게 꼬끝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꼬끝 수면참. 꼬끝에 맞추는 꼬끝. 아! 아 깜짝이야! 씨! 아 좀! 고도! 맞다. 아사! 아! <laughs> 절정. 사실상 벨리가 <laughs> 몬헌계의 샌즈라고 봐야지. 오, 와! <laughs> 벨리오러스! 와! <laughs> 여기서 try를 해야 돼! 원트클하면 노잼이야! <laughs> 에? 죽나? 뭐 지나가던 그 차행러가 요구르트 병 6개 뚜껑 열고 츠지모토 앞에서 이렇게 엎었나? 넘어져가지고 다음부터 넘어질 때는 병이 아예 안 나가도록 그 얘기했는데 잘못 알아듣고 그렇게 수정한 거야? 그런 거야? 어우, 저거 봐, 저거 대가리 조그매지는 거 이거 고쳐줘. 이거 구역질 나! 아, 저거 봐! 게임을 만들다 말았어, 이놈들! 핵구역질 나 진짜 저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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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스킬 좀 보여주세요.
저기 제가 침대 위에 있는데 스킬을 보여달라 그러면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 방어구에 달린 <laughs> 지금 세팅 좀 보여주세요 등등으로 바꿔서 말씀하셔야 됩니다.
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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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맞다. 포켓몬은 소드 앤 실드가 아니라 소드, 실드 이렇게 따로 팔아 처먹지? 둘 다 살 흑우들이랑 막 해가지고. 그러니까 우리도 아이스랑 본이랑 따로 해가지고 어? 태도랑 태도 없는 이렇게 두 개로 팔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다들 태도판만 샀을 거 아니야? 아니면 중량, 경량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나눠서 파는 거지. 구역질 나게. <laughs> 중량 사셨구나. 아. <laughs> 전 경량 샀다 바로 환불했어요. <laughs> 똥도롱. I'm a DJ. I'm a DJ cool. I'm gonna make you move. I'm gonna make you dance. <laughs> 안 돼! 나이가 나온다 슬슬! 나 들린다! <laughs> 삐삐빠 삐꼬 헤이! <laughs> 그걸 따라다라다따따 들린다! 아, 들려! <laughs> 난 썩었어. 인터넷 그 자체가 된다! <laughs> 야, 한 가족을 몰살시키는 거 봐, 이 새끼! 애가 이렇게 잔인해! <laughs> 일가족을 몰살시키잖아! <laughs> 프로페셔널 같다고? 그러면은 삶의 현타몬되니까. 근 10년간 컴퓨터 전공을 하고 지금 직업도 개발자로 일하고 있고 유명한 건 몬창으로 유명해. <laughs> 내 인생 최고의 커리어는 몬창이야. <laughs> 일어나. 어, 맞다. 드디어. 이건 기회야. <laughs> 이거 확실해! 이거 확실해! 오늘 꼴짝! 어. 아. 오, 좀 먼데? 오. 어, 잠깐만요. 오! 아! 아니! <laughs> 왜 거기 단차 지역이 껴있는 거야? <laughs> 아이씨. 아, 상처가 왜 이렇게 없나 했더니 저 쓰레기 같은 무기들이 두 개나 섞여 있어서 상처가 안 생기는 거구나. 내가 잘못했네, 이거. 내가 눈치가 없었네. 무기 바꿔야겠다. 안 되겠다. 아유, 씨. 저 무기들이 있으면 저 무기를 꼭 들어줘야 돼. 안 그러면 나머지가 손해야. 내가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어. 건랜서들 불편할 수 있으니까 싹 다 상처 만들지 마, 그냥. 어? <laughs> 야, 건랜서 들고 와, 그냥. 큰 잘못을 했어, 내가.
왜? <laughs> 아, 내가 막은 거 좀 그렇다. 아, 이거 좀 그렇다. 야! 그거 떼고 가, 임마! 성능충이라니. 나 이런 그 꽃게룩 좋아해. <laughs> 안 하는 거지.
하십시다 이거. 고객각이 나왔나?
저 땐 무조건 포획이었어요. 난 파밍했어야 됐으니까.
오케이, 이렇게 점프뛰기 성공했다.
왜냐면은 저 때는 그런 생각이 강했어. 유용한 정보를 알려줘야 된다.
수레를 한번 타긴 했지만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기가 막힙니다.
이득을 보는 정보를 무조건 알려줘야 된다. 포획이 이득이거든. 결국은 파극이다. 이 아저씨는 1년 뒤에 이러고 <laughs> 표정 봐, 저. <laughs> 시작부터 표정 봐. <laughs> 1600! 와, 멋있어. 멋있어, 찡. 와. 잠깐만. 이건 아니야! 저런, 게임이 어렵다고요? <laughs> 어쩌라고요? <laughs> 어쩌라고요? <laughs> 나도 죽겠어요. <laughs> 이 게임이 이래요. <laughs> 예리도가 짜증나신다고요? 어쩌라고요? <laughs> 왔어. 일어나! <laughs> 방아! 허요. 몰라, 나 여기 있는지? 귀마개를 껴야 하는 이유. 귀마개를 껴야 하는 이유. 대충 만든 게임. 어디가? 어디가? 야! 지금이다. 아이 새끼. 야! 그거 내가 어떻게 깬 건데 이 새끼야! 여기서 싸우자. 여기 좋다. 빡! 어? 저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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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있어야! 아저씨! 사람을 개무실. 뭔데? 멀어. 오케이! 아!
성공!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. 저도 되게 많이 시도해보고 연습하고.
12줄 머시.
아, CMC 나왔네요.
개인적으로 머검으로 스토리를 밀었는데 이치하라 뒤졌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그러시군요. 왜요? <laughs> 왜요?
뭔 게임이 태클만 하면 수레야 야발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굉장히 많이 화가 나셨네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네.